안녕하세요. 샤시 제작 및 설치 전문업체 삼성테크입니다. 오늘 현장은 목돈이 들어가는 전체 샤시 교체가 부담스러워 제일 시급한 베란다만 우선 교체하게 된 곳이랍니다. 이곳 벽체 위에 창틀이 올라갈 예정인데 이때 단열을 위해 벽과 창틀 사이에 일정한 공간을 주어 우레탄 폼으로 채워줍니다. 전부 다 같은 방식으로 시공이 되는데요. 그 이유는 우레탄 폼과 같은 단열재로 꼼꼼하게 채워주어야 보다 완벽한 단열이 가능하기 때문이랍니다. 이렇게 기본을 잘 지켜서 시공을 해야지만 겨울철 춥지 않아요. 그럼 이제 교체된 샤시 구경하러 가볼까요?
자세한 샤시 사양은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
전체 샤시 핸들은 자동 잠금 손잡이로 설치되어 손목의 부담을 덜어주고 세련된 디자인까지 연출한답니다. 2021년형 영림 프라임 샤시 신제품 발코니 전용창은 이렇게 안쪽에 물막이 턱이 적용되어 비오는 날 창틀에 물이 차서 넘치는 것을 방지하고 물막이 턱에 삽입된 모헤어가 틈새로 유입되는 찬 공기를 한 번 더 막아줍니다. 이곳은 방과 이어진 작은 베란다 공간입니다.
자세한 샤시 사양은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
이번 양정 현장은 보통 많이 하는 투명 유리가 아닌 블루 색상으로 특별함을 더했는데요. 푸른 하늘은 더욱 선명하게 비추고 외관에서 볼 때에는 더욱 고급스러움을 준답니다.
자세한 샤시 사양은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
뒷베란다에서 고객님이 가장 신경 쓰였던 부분이 바로 도로에서 들려오는 교통소음 문제였는데요. 샤시 교체 후 문을 닫았다가 열었을 때 소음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 비교해보니 보통 2배 많게는 3배까지 차이 났어요. 이렇게 비교 후 고객님께서 교체한 보람이 있다며 너무 만족해 하셨어요. 여기까지 삼성테크에서 시공한 영림 프라임 샤시 설치 현장이었습니다. 또 만나요.